시작하자마자 시선을 사로잡을 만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만약 당신이 도로 위에서 단 한 대의 차로 모든 시선을 모을 수 있다면 어떤 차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소개할 2026 기아 K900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면서 Zero To Drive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2026 기아 K900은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고급감과 혁신적인 기술력을 동시에 담아낸 모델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전 세대보다 훨씬 대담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전면부는 웅장한 tiger nose 그릴이 더욱 넓고 입체적으로 변화해 강렬한 인상을 주며 디지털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는 단순히 빛을 비추는 수준을 넘어 예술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측면은 유려한 곡선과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20인치 휠 디자인은 정교하면서도 스포티한 감각을 전달합니다. 후면부의 LED tail lamp는 입체적이면서도 날카로운 그래픽으로 완성되어 고급 플래그십 세단다운 위엄을 드러냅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K900은 단순히 안락한 주행을 넘어 다이내믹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3.5L V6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어 약 375마력의 힘을 내며 상위 trim에서는 5.0L V8 자연흡기 엔진이 제공되어 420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가 정밀하게 맞물리며 주행 상황에 따라 최적의 변속을 지원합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도심은 물론 고속도로와 눈비가 오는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을 즉각적으로 반영해 흔들림 없는 주행감을 선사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한층 단단하고 역동적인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실내는 플래그십 세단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도어를 열고 들어서는 순간 최고급 가죽과 원목, 알루미늄이 어우러진 인테리어가 눈을 사로잡습니다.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직관적이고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의 시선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필요한 정보를 투영해 안전성을 높여주며 3D 서라운드 사운드를 제공하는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음향을 들려줍니다. 뒷좌석은 항공기 비즈니스 클래스처럼 설계되어 reclining 기능과 마사지, 냉온 조절까지 갖추고 있으며 독립형 터치 스크린으로 모든 기능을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실내를 위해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능동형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마치 고요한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기본 trim이 약 7천만 원대 후반에서 시작하며 최상위 trim은 1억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가격은 옵션과 사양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제공되는 품질과 사양을 고려하면 경쟁 수입 플래그십 세단 대비 상당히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2026 기아 K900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오너의 품격과 라이프스타일을 드러내는 상징 같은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강력한 성능, 최상의 안락함을 모두 원하는 분이라면 이 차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Zero To Drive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매력적인 차량들을 심층 리뷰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